네, 반갑습니다. 전임 지도자 김태엽입니다. 한 5주 남았나요? 올 한 해가? 오늘까지 오는 여정이 좀 어떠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지금까지 왔던 그 과거 어제를 되돌아보면서 좀 반성하는 시간, 그리고 앞으로 계획하는 데 있어서 어떤 좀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준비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저는 언더 13세 남자 선수들과 골든에이지 훈련, 그리고 한일 교류전을 통해서 한 8, 9개월 정도 생활을 했습니다. 목차로는 이와 같고요. 오늘 제게 주어진 시간은 한 20분 정도가 되는데요. 그 페이지가 한 35장 정도가 됩니다. 각 페이지마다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보다는 제가 올해 한 해 남자 13세 선수들과 지내오는 과정 중에 좀 느꼈던 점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는 시간, 그리고 한일 교류전 원정 가서 두 경기를 했죠. 그 경기를 토대로 느꼈던 점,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문제점을 해결하는 어떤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는 시간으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골든에이지 일정입니다. 골든에이지 훈련 중에 제가 아이들에게, 선수들에게 제일 많이 강조했던 단어는 행동 속도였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행동 속도를 좀 빨리 하고, 그리고 경쟁을 통해서 승리 의지라든지 헌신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목적에 대해서 성과를 올리기보다는 하루하루 결정을 하고 평가를 하고 결정하고 평가하는 이런 반복된 상황에서의 개선점을 여러분들이 찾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강조를 했던 내용입니다.
이번 페이지는 훈련 사전에 이제 훈련 미팅을 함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좀 인지를 좀 시켰고요. 이해를 좀 시켰고, 그리고 훈련을 적용을 좀 했고, 그 훈련 후에 이제 영상 미팅을 통해서 선수들 각자의 어떤 개성, 어떤 각자의 장단점을 조금 나름대로 선수들에게 전달을 좀 했던 내용이고요. 요 페이지는 추가적으로 야간에 이제 미팅을 좀 했었습니다. 12세에서 13세로 이제 전환이 되면서 요구되는 사항들이 굉장히 이제 많았죠. 8대 8에서 11대 11. 그래서 우선은 세 가지의 범주 안에서 포지션별, 지역별, 상황별. 요 페이지 안에서 제가 아이들한테 제일 많이 이야기했던 내용은 사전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축구 선수로서의 어떤 기술이 좋아야죠. 기술이 좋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관심이 볼에만 치우쳐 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전달한 내용은 볼보다는 경기장 공간 첫 번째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의 움직임, 나의 위치, 그리고 우리 동료, 그리고 상대, 그리고 마지막에는 볼의 이동을 관심을 가져야지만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아이들은 공간에 대한 이해보다는, 관심보다는 볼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지, 우리가 이야기하는 인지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 어떤 원활한 타이밍, 적합한 조합 플레이를 이루기가 어려웠다. 당연히 13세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쟁 경험이라든지 어떤 의도성이 조금 부족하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로 많이 이야기했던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던 행동 속도였습니다. 행동 속도는 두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신체 능력하고 인지입니다. 신체 능력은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스피드하고 파워하고 지구력이 뿐만 아니라 이동성을 통해서 보완이 되어서 하나의 기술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됩니다. 그리고 인지 구성에서는 뭐 지각이라든지 예측 속도라든지 반응 속도라든지 의사 결정이라는 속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상호작용해서 하나의 기술을 완성도를 높인다라고 아이들에게 지속적으로 제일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한일 교류전을 이제 준비하면서 제일 중요한 지도자의 어떤 역할인 것 같습니다. 역량, 어떤 신뢰 아니면 뭐 믿음을 바탕으로 어떤 전문 지식을 통해서 분석을 통해서 어떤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의 어떤 대화 능력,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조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번 한일 교류전 일주일간 다녀왔는데 여기에 계신 김태엽 빼고 모든 분들이 각자의 어떤 개인의 훌륭한 역량을 기반으로 기술을 발휘해서 일주일간 아주 무탈하게 다시 되돌아왔고요. 특히 여기 그 정혜성 팀 매니저에게 다시 한번 좀 감사하다라는 말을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아이들을 위해서 없었던 일정을 힘듦에도 불구하고 만들어 주셨다. 감사합니다. 한일 교류전은 20명이었습니다. 키퍼 2명에서 최종 공격수까지. 그리고 이 선수들을 선발하는 요 선발 기준표입니다. 포지션별로 센터백부터 시작해서 GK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겠지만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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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측, 반응, 결정 능력, 예측, 반응, 결정 능력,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행동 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에 승리 의지 그리고 헌신이라는 게 중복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토대로 포지션별로 선발한 20명의 선수들입니다. 이 페이지를 넘기기 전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야 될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총 20명 중에 우리가 각 회차마다 PHV라는 최대 성장 속도를 측정했습니다. 그 측정 결과에 따라서 퓨처 대상이 있습니다. 아직 신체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잠재력이 있는 선수들로 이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는데, 그 퓨처 선수 대상이 8명 있었습니다. 특히 요 공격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 그리고 측면에 있는 선수들, 뭐 결정은 제가 했으니까요. 이유는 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 페이지를 보면서 우선은 여러분들께 좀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더 조금 보람되고 좀 희망찬 어떤 소식을 좀 전해드렸어야지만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 1대3패, 1대6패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반성하고요. 책임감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 국면인데요. 세트피스 빼고 공격과 공격에서 수비 전환 4개의 국면은 골든에이지 훈련 시 동일하게 한일 교류전에서도 이루어졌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아이들에게 어떤 현상, 경기 현상에서 국면에서 이루어지는 것보다 이건 선수로서, 운동장에서의 선수로서 더 행동으로의 어떤 중요한 수칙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거였습니다. 체력이 기반이 되어야지만 된다. 그리고 중앙을 통해서 너희들이 해결을 해야지만 된다. 반대로 수비 시에는 우리는 중앙을 커버해야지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세트피스는 원정 일본 가서 한 번의 훈련을 통해서 이제 좀 훈련을 했고요. 우리가 골든에이지 훈련을 통해서 수비 플랜에 대해서는 훈련을 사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 계신 분과 같이 골든에이지 훈련 중에 수비 플랜, 그러니까 뭐 high pressing, middle pressing, low pressing, 측면에서의 크로스에 대한 대비 위치 선정, 상대가 갭에 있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지 등등을 한 10분 정도, 한 20분, 한번 제가 보니까 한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요거를 소집 첫날 야간에 선수들에게 오픈을 했습니다. 우리가 수비 훈련을 할 수 없으니 우리는 한일 교류전 수비 시에는 이러한 방법으로 진행을 할 것이니 너희들이 각자 스스로 확인을 해라 라고 했더니, 물어봤더니 한 3번, 많이 보면 한 6번 정도까지 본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이 페이지에서 조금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싶은 것은 전체 지침 중에 1, 2, 3번입니다. 1번은 공격 전환, 2번은 수비 전환, 세 번째는 개인입니다. 이거를 토대로 왜냐면 13세이고 그리고 이 13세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에도 이 부분 성과 아니면 승리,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현대축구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전달을 했고요. 공격 플랜에서는 득점을 목적으로 깊은 공간을 공략, 인식해라. 인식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고 날카롭게. 그리고 수비 플랜에서는 소통, 하나로 움직이자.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수비 플랜, 그 훈련, 설명, 영상까지 첨부한 그 플랜을 아이들에게 전달을 해줌으로써 인식할 수 있게끔, 같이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했습니다.
우측에 1차전은 3명의 공격수를 활용한 counter attack이라는 컨셉을 갖고 진행을 했습니다. 두 번째 2차전에서는 1차전 경기를 분석한 후에 다양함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측면을 활용한 기회 창출을 컨셉으로 했습니다. 여기한 내용들 우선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간 인식, 공간, 깊은 공간을 우선은 초점에 맞췄고요. 그럼으로 해서 선수들이 개인의 어떤 역량 그리고 침투 움직임에 의한 패스 선택을 이야기했습니다. 2차전 때도 동일하게 측면에서의 어떤 조합 플레이를 조금 요구했고요. 이제 영상을 이제 시청하실 텐데요. 우선은 영상을 네 가지 카테고리로 잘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좁은 공간, 시간과 상대 압박 속에서의 기술 전술 해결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 가면 1대1 공격과 수비가 다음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에는 축구 지능, 상황별 해결책, 네 번째로는 가변성, 창의성, 요 네 개의 카테고리로 편집을 했습니다. 이 네 가지의 어떤 왜 이렇게 네 가지로 했냐면 현대 축구에서의 어떤 요구 상황들입니다. 현대 축구 현상에서의 요구 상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처음에는 이제 일본 13세 선수들이 하는 모습을 보실 거고요. 다음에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하는 모습을 보실 겁니다. 직간접적으로 한국 그리고 일본 13세 선수들의 어떤 차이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본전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상황에서의 어떤 개인이 조금 가져야지만 특성, 요구되는 어떤 부분들을 나름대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가 일본, 레드가 한국입니다. 이 장면은 측면, 미들 지역에서의 측면 4대4 상황입니다.
제가 느낀 건 이 압박 속에서 상대 압박, 시간 압박, 공간 압박 속에서 동등한 숫자에서 선수들의 개인의 어떤 다양한 드리블, 그리고 아주 유연한 볼터치, 그리고 아주 능숙한 조합 플레이어였습니다. 아주 그 축구 선수로의 특유의 움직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1대1. 한 45m 정도의 거리였죠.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순간 속도, 실행 속도가 중요하다. 우리 아이들 순간 속도와 실행 속도, 거기에 볼 제어 능력, 드리블 능력, 치고 달리기, 요거를 개선해야 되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1대1 수비였습니다. 굉장히 짧은 영상이죠. 하지만 팩트가 있습니다. 슬라이딩이라는 아주 고급 기술을 통해서 늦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순간 속도와 실행 속도와 완전 퍼펙트한 태클 기술을 우리는 개선해야지만 된다. 수비 장면이 하나 더 있네요. 측면에서의 4-4-2 조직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 그리고 조직화되어 있다. 어떤 축구 선수로서의 특유의 어떤 움직임, 그리고 수비적으로의 어떤 전술적인 기술, 이런 예측, 반응, 의사 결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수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토대로 발전시켜야지만 될 것 같다. 세 번째로는 게임 지능입니다. 이 변화무쌍하죠. 경기가. 요 과정에서도 상황별 어떤 한 선수의 어떤 트리거, 계기를 통해서 변화를 시킵니다. 그 선수들이 어떠한 선수들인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드필더 선수, 최종 공격수 선수, 오른쪽 윙포드 선수들의 어떤 상황을 바꿔버립니다. 개인적인 어떤 드리블 능력, 유연한 볼 컨트롤 능력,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 아까 이야기했던 신체 능력이 기반이 되었고요. 전반적으로 어떤 압박 속에서의 어떤 볼 없을 때의 움직임, 이런 타이밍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은 마지막으로는 가변성, 창의성을 통한 해결이었습니다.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신체를 이용한 볼, 유연한 볼 컨트롤에 의해서 완전 상황을 바꿔버렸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조금 전 장면과 조금 동일한가요? 선수들이 굉장히 조금 도전적인 어떤 드리블 능력, 그리고 볼 없을 때 움직임, 요 두 사람의 파트너 전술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완전 우리 포백 라인을 이제 브레이크 했죠. 하나 더 있습니다. 다양한 드리블, 유연한 볼 컨트롤, 그리고 의사결정. 지금까지 그 네 가지의 카테고리, 현대 축구에서 요구되는 상황 속에 선수들의 개인의 특성, 일본 선수들의 특성을 우리는 확인했고요. 같은 카테고리 안에서 우리 선수들이 했던 모습들을 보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선수들이 어떠한 특성, 기술, 전술, 어떤 움직임, 무엇이 필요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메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상황입니다. 아까는 조금 깊은 위치였다면 지금은 미들 지역.
요 친구가 오른쪽 사이드백이었습니다. 이 두 번째 우리가 그 컨셉이 측면을 활용한 상황이었는데 하프라인 전에 한 65m 정도를 여기까지 뛰어서 지금 죄송합니다. 영상이 좀 잘렸는데 첫 터치가 길어서 키퍼한테 안겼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요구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거는 다들 좀 뭐 인지하시겠지만 어떤 유연한 볼 컨트롤 이 좀 필요하지 않았나. 죄송합니다. 다음은 1대1입니다. 공격 전환이 이루어졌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는 순간 신체적인 속도뿐만 아니라 어떤 견고한 안정감 있는 신체, 견고한 신체가 좀 필요하다라는 것을 좀 느끼게 됐습니다. 1대1 수비, 측면에서 1대1 수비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훈련은 한 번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대1 수비 그리고 전체적인 수비 지역에서의 어떤 부분들을 강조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저는 우선 볼 압박, 공간 압박, 사람 압박이라는 어떤 수비 1대1 개념의 수비 개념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부족했던 친구인 것 같아요. 다음은 또 하나의 1대1 수비입니다. 등진 상황에서의 1대1입니다. 볼 압박, 공간 압박, 그리고 사람 압박인데 마지막까지 뭐 해서 사람 압박은 하긴 했지만 두 번째 공간 압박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수적인 우위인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수비입니다. 4-4-2, 우리가 수비할 때는 4-4-2 시스템이었거든요. 왼쪽 윙포드가 밸런스를 구축하고 빠른 예측 반응해서 인터셉트하는 의사결정을 하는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이번 세 번째는 게임 지능, 상황별 요구되는 인식 해결책이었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빌드업 과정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왜 제가 이렇게 편집했는지 아시겠죠? 요 측면 좌측에서 중앙을 거쳐서 우측으로 잘 왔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는 이 공간을 공략했어야지만 되거든요. 요 선수가. 근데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이 상황을 변화시키는 어떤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장면을 보겠습니다. 선수들에게 제가 제일 많이 이야기했던 거 이 영상을 보면서 기억이 나는데요. 패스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위치 선정입니다. 우리 동료가 나에게 패스를 하기 전에 나의 위치 선정이 좋으면 패스 확률을 높일 수 있다. 그리고 볼을 잃을 확률을 낮추기 위해서, 그러니까 볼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좋은 위치 선정 속에 마지막 터치를 방향성을 가져라. 그러면 볼 잃을 확률을 낮출 수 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조금 전에 미드필더 선수가 볼 터치했던 부분과 오른쪽 윙포드의 어떤 상호작용 했던 부분들이 아주 좀 효과적이었다 라는 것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변성, 창의성을 통한 해결입니다. 좀 영상이 조금 요 선수의 속임 패스 하나로 인해서 장면이 연출됐거든요. 중앙에서의 3대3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아쉽게 신체적으로 견고하지 않고 안정감이 없기 때문에 득점을 하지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패스 그리고 침투 움직임의 3명에서의 조합 플레이는 매우 훌륭했다. 1차전 첫 번째 우리가 선제골을 넣었던 장면입니다. 1차전 3명의 공격수에서 중앙 공격수를 좌측 윙포드에 가까이 접근해서 2대2 상황에서 연출을 하다 보면 중앙은 열린다 라고 해서 공격형 미드필더와 오른쪽 윙포드에게 득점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 장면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수비 지역에서의 빌드업부터 미들 지역을 거쳐서 상대 진영까지, 거기에다가 상대 키퍼 두 번의 어떤 선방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득점을 하려고 노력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제가 느꼈던 점을 지금까지 훈련 과정 그리고 일본에서의 경기 과정을 토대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조금 전에 그 김지훈 팀장께서 이야기했던 우리 Made in Korea 그리고 빠르게 욕망가 주도하는 일본 스텝 중에 아주 경험이 풍부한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할 시간이 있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너희들 좋겠다. 유럽 국가에서 모든 전 포지션에서 뛰는 선수들이 있네. 앞으로 더 기대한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경험자 있는 경험이 많은 일본 지도자가 저한테 하는 얘기가 너희들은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등 앞으로 기대되는 너희들만의 너희들 문화 속에 너희들 방식 속에 특성이 있는 선수들이 있지 않냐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저에게. 어떤 문화 차이겠죠. 역사 문화 차이겠죠. 우리나라, 일본은 울타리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는 울타리가 없어요. 울타리 없이 울타리가 있는 어떤 그 우리 아이들을 기계적으로 깎고 깎이지 않게 하고 우리나라의 문화 특성에 맞게 자연적으로 깎고 깎일 수 있게 아이들이 우리 지도자의 역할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20분이었는데 29분이네요. 죄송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